그래, 이거 그렇게 이게 장판 너무 맞아갖고요.
이거를 이렇게 깔아주면은 요 위에 발판이 있으니까 덜 미끄럽지, 장판 위에보다.
아내가 요리사라 솜씨들이 좋아요.
덜 미끄럽지, 바보.
제 입맛에 딱딱 항상 땡기죠.
예전에는 그 정도로 눈이 오면 산골짜기에서 몇 날 며칠째
땡기는 건지 길들여졌는지는 모르지만 다 맛있어요.
아, 이거 20cm가 넘게 이것은
마누라 잘 만난 거를 1순위를 뽑자면 요리 솜씨예요.
한 20cm 어찌 없다 지금.
솜씨가 아주 일품이에요.
그러니까 오늘 밤에 안 됐는데 너 비 많이 맨날 나오잖아, 밤에 자다가.
저도 뭐 일식 주방장이지만 한계가 있어요. 저 전문 분야만 알지 잘 몰라요.
그러니까.
눈이 오면 지붕이 내려앉을까, 비가 오면 세간이 떠내려갈까. 산속에서 살려면 항상 부지런히 대비를 해야 한다.
어? 시집 오고 또 얼마 안 돼서 많이 오고 해갖고 올라가 그렇게 우리 집에 다 재워주고 재워갖고 아침에 현미갖고 그래 보냈는데, 네.
어제는 가게일이 너무 바빠갖고 힘들었어요.
그럼 또 어째 돈을 받는
아침에 일어나니까 피로가 안 풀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은 제대로 못하고 산보하는 기준으로 살짝 한 바퀴 돌고 왔어요. 그렇게 밥을 뭐 많이 땡기진 않는데 뭐 일하려니까 또 먹어야죠.
간밤에 내린 눈에 별탈은 없는지 한 바퀴 둘러보고 오니 평소보다
먹고 일하고 먹고 일하고 운동하고 음악하고 유튜브하고 그게 제 일과예요.
아이고, 또 이뻐. 이거는 안 이쁘니까.
뭐 때문에 지금 그래서 아까
아유, 요강내라는 거 자기가 비와갖고 씻어갖고 물 담아다 놓네. 그래, 이쁘지. 그럼 내일 한 가지 줄잖아.
요강까지 준비하셨다고요?
<laughs> 맞잖아. 내일 한 가지 줄잖아. 그러니까 이쁘지.
아이고, 또 학교나 가보자. 학교를 왜 출근하시는 거예요? 뭐 세상 없어도 천 없어도 뭐 학교부터 해결을 해야 일과가 시작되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. 뭐 세상 없어도 학교 가야 되니까.
혜율 씨가 고등학생인 막내딸을 학교에 데려다 줄 때 금주 씨도 장을 보러 따라 나선다. 읍내로 가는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은 집에서 4km 이상 걸어가야 한다.
일부러 부드러구나.
나는 깨보다. 같이 다녀야지. 같이 갔다 와야 차가 한 번이라도 덜 내려가지. 삼촌 갔다 올게. 어. 할머니 어디에 저기 미끄러운 데 가는 거 잘 지켜.
딸의 등교 시간은 다가오는데 남아있는 가족들에게 이른 일정을 하고 당부까지 해야 길이 떨어지는 금주 씨다.
바쁘게 살다 보니까 돌아서 한번 배가 고파요. 체력 관리하느라고 이제 자제를 하는 거지. 준 족족 다 먹고 싶어요. 먹고 싶은 것도 많아요. 가리는 것도 없어요.
가뜩이나 시간을 지체했는데 낭패다.